오늘 4절부터 14절까지 보았습니다마는 특별히 4절 말씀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누추함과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아니하니 오히려 감사하는 말을 하라 그랬습니다. 이 5장 1절부터 14절까지 내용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하나님을 본받는 자가 되어야 한다고 하면서 우리가 해야 될 것과 하지 말아야 될 것을 쭉 이렇게 구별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가지가 하나님의 자녀라면 말에 있어서도 해야 될 말이 있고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있는데 이걸 잘 분별해서 해야 될 말을 하고 하지 말아야 될 말을 하면 안 된다. 이런 권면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이 사람이 하는 말의 힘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그래요. 더구나 우리가 말을 한다고 하면 보통의 경우에 대상자가 있어요. 듣는 대상자가 있어서 그 대상자가 우리의 말을 듣게 되는데 어떤 말은 사람을 기분 좋게도 하고 그 말을 듣고 힘을 얻기도 하고 그 말에 용기를 얻어서 다시 일어나기도 합니다. 위로를 얻기도 하고 소망을 얻기도 합니다. 그런데 또 어떤 말은 상대편을 완전히 무너뜨리게 해요. 그 사람의 마음속에 큰 칼을 꽂는 것이 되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화가 나기도 하고 짜증나기도 하고 속상하고 정말 사람을 무너뜨리는 이런 말도 얼마든지 우리가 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게 다 말에 의해서 되어질 수 있는 영향력들이지 않습니까? 요즘에는 우리가 핸드폰을 손에서 늘 들고 다니는데 거기에 문자를 주고받기도 하고 카톡이나 무슨 여러 가지 문자를 주고받을 수 있는 다양한 메신저가 있어요. 여기에 사람들이 글을 올리기도 하고 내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한테도 그렇게 자꾸 이제 댓글이라는 걸 달기도 하거든요. 근데 사람이 인기가 많은 사람일수록 이 댓글을 다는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안타깝게도요, 댓글 중에는 악성 댓글이 정말 많아요.
특별히 연예인들이, 유명인들이 그런 악성 댓글에 시달리다가 자살하는 경우도 우리는 종종 보게 되지 않습니까? 전혀 앞에 두고 하는 말이 아닌데 그냥 사람을 향해서 그렇게 글을 써 올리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사람을 죽게 만드는, 자꾸 시달림을 받고 고난을 당하다가 견디지 못해서 스스로 죽음을 선택하게 만드는 이런 일도 우리는 본단 말이죠. 이런 것들이 다 말의 엄청난 힘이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요. <clears throat> 특별히 우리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던 그날 새벽부터 가야바의 법정에 끌려가서 재판을 받을 때부터 수많은 거짓말에 의해서 예수님이 죄가 없으신 분이 죄 있는 사람으로 만들어지지요. 죄가 없는 분이었는데 죄가 전혀 없는 그분을 사람들의 거짓 증인, 또 거짓말, 억지말 이런 걸 통해서 예수님을 죄가 있는 사람으로 만들고 그것도 사형을 받아 마땅하다고 하는 죄목을 뒤집어 씌우지 않습니까? 그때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말들이 예수님에게 쏟아집니다. 빌라도에게 끌고 가서 죽여달라고, 사형에 해당한다고. 그래서 빌라도가 깜짝 놀라서, 아니 그런 사람이 있단 말이야? 재판을 해보니까 전혀 아니지 않습니까? 죽일 일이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놓아주려고 했는데 그때부터 예수님을 고발한 이 사람들이 사람들을 동원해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큰 소리를 치게 했어요. 십자가는 가장 끔찍하고 무서운 처형법인데 반역자, 흉악한 자, 이런 사람들 아니면 십자가에 못 박지 않을 정도로 정말 사람을 끔찍하게 고통을 주는 건데 거기에 못 박으라고 아주 큰 소리를 외치는 말을 들었을 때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아도 이미 이 말에 의해서 엄청 두렵게 만드는 것이고 공포를 가져다 주는 것이고 사람을 저주스럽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는 군병들이 놀리기 시작하지 않습니까? 왕이라는 말을 예수님이 했다고 하면서 왕 대접을 해준다면서 예수님에게 붉은 망토를 홍포를 입히고 또 가시로 만들어서 관을 씌워주면서 갈대의 귤을 손에 들게 해주면서 막 때리고 희롱하고, 그래서 누가 그랬는지 맞춰보라고 하면서 왕 대접을 하는 듯 하면서 조롱하는 이 조롱의 말, 희롱의 말, 이런 것들을 들어야만 했습니다. 또 그가 죽어야 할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 언덕에 올라갈 때 수많은 사람들이 손가락질하면서 왜 그런 대접을 받는데도 꼼짝도 못하느냐 하면서 온갖 조롱을 하는 거지요. 십자가에 못을 박아놓고 역시 또 지나가는 사람 군병들까지 다 조롱하고 욕하는데, 마지막으로는 왼편에 죽음을 당하던 강도까지 예수를 조롱하는 거예요. 메시아라고 하면서 어떻게 이렇게 힘없이 죽느냐고. 네가 정말 메시아라면 네 자신이 십자가에서 내려오고 나도 좀 구원해달라고. 마지막 강도한테까지 그렇게 조롱을 받지 않습니까? 이런 말 하나하나가 다 예수님에게 들려질 때는 예수님의 몸에 찔려있는 못보다 더 무섭게 예수님의 마음을 파고들고 살을 파고드는 칼이 되고 창이 되지 않았겠습니까? 이런 온갖 말들을 예수님이 다 들으면서 죽음을 당하시는데, 그럴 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온 말은 뭡니까? 전혀 자기를 변명하는 말이 없었어요. 자기를 저주하고 욕하고 조롱하고 무시하는 이런 수많은 말들을 하는 사람들한테 한마디도 대꾸하지 않으셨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일곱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 일곱 마디 말씀 하나같이 놀라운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책임졌던 군인들의 백부장, 그 군인들을 전체적으로 통솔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을 진행했던 이 백부장이, 아, 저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러니까 이 백부장의 고백은 뭡니까? 신앙 고백이에요.
예수님을 죽여야 마땅하는 사람으로 알았던 사람인데, 유대인도 아니고 로마의 군인들인데 그 군인을 책임지는 이 백부장의 입에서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이런 고백을 합니다. 무엇이 그로 하여금 이런 고백을 하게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고통을 참으면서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말, 사람들을 용서하는 말, 자기 어머니를 제자들에게 부탁하고 제자에게 예수님을, 어머니를 부탁하는 그런 말, 사람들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하는 그 어마어마한 이야기, 오른편 강도의 기도를 들어주면서 네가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고 구원을 베풀어 주시는 그 놀라운 말들, 이런 거 하나하나가 감동을 주고, 어쩌면 저렇게 무섭고 끔찍한 고통을 받는 가운데에서도 사람들을 다 저주하고 욕하고 비난하고 막 없는 말까지 지어내면서 고통을 쏟아놓는 그런 가운데 예수님은 그런 얘기가 하나도 없잖아요. 오늘 우리가 여기 읽었던 말씀 중에 누추함이나 어리석은 말이나 희롱의 말이 마땅치 않다고 그랬는데 예수님에게는 이런 말이 하나도 없는 거지요. 그죠? 오히려 예수님의 입에서 감사하는 말이 나오고 하나님을 찬양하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까? 그 엄청난 고통 속에서 이런 말을 할 수 있다니요. 그런 말을 들은 이 백부장이, 야, 하나님의 아들이 맞다. 나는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구나 하면서 정말 죽어 마땅한 사람이라고 생각했던 그분을 자기를 구원하는 분으로 인정하고 믿는 이런 신앙 고백을 하게 되어집니다. 이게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면서 깨닫고 감동받고 그래서 놀라운 변화가 그 속에서 일어나는 거지요. 최근에 여러분이 들었던 말 중에 여러분을 힘들게 했던 말들이 있습니까? 짜증나게 하고 화나게 하는 그런 말들을 내 주변에 있는 누구로부터 들은 적이 분명히 있지 않아요? 말인데도 그렇게 우리에게 무서운 영향력을 주지 않습니까?
그 말 한마디에 내 믿음을 잃어버리고, 그 말 한마디에 내가 시험에 들고 내가 송두리째 다 무너지는 이런 경험을 하기도 했을 겁니다. 반대로 누군가 하는 말에 의해서 여러분이 힘을 얻고 소망을 갖게 되고 믿음을 갖게 되고 우리에게 좋은 영향력을 가져다주는 그런 말을 듣기도 했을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도 정말 좋은 말을 해야 돼요. 남이 들었을 때 좋은 말, 하나님이 들었을 때 기뻐하실 수 있는 이런 말을 해야 합니다. 야고보서에 보면 우리가 한 입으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는 말을 하기도 하지만 또 이 똑같은 입으로 독한 말을 쏟아놓기도 한다는 거예요. 남을 저주하는 말을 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그것은 마치 우물이 솟아나오는데 쓴물이 올라왔다가 단물이 올라오고 단물이 올라오다 또 쓴물이 올라오는 그런 거와 똑같다는 거지요. 근데 세상에 그런 물이 있을 수 있을까요? 샘물이 쓴물이 올라왔다가 단물이 올라오는 그런 경우가 없다는 거지요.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도 이 말, 입 하나 가지고 어떤 때는 하나님을 찬양하다가 또 어떤 때는 그 입으로 사람을 저주하기도 한다는 거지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 입을 조심하고 말하기를 조심해야 돼요. 우리 입에 재갈을 물려라 그랬어요. 말을 함부로 하지 말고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답게 그 말에서 향기가 나고 그 말에서 하나님을 닮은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 하는 거지요. 우리가 말로서 지은 죄, 말을 실수한 일들이 정말 많은 사람들인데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이런 말로 실수한 모든 죄들을 좀 회개하고 그 말을 실수를 줄여서 정말 하나님도 기뻐하고 사람도 기뻐할 수 있는 이런 아름다운 말, 긍정적인 말, 감사의 말을 하도록 더욱 힘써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말을 하면 그 말이 다른 사람만 듣는 게 아니고 사실은 그 말에 가장 큰 영향을 받는 게 나예요.
그 말을 제일 많이 듣는 게, 가장 크게 듣는 게 나지 않습니까? 사실은 악한 말, 더러운 말, 이런 말을 하게 되면 그 영향을 내가 제일 많이 받게 돼요. 어떤 경우는 내가 남을 죽이는 말을 해놓고도 잃어버리고 내가 그런 말 했나? 이러기도 하지만, 근데요, 그런 말을 내 몸이 먼저 듣고 반응을 하는 겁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번에 이 비염을 위해서 기도하는 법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죠. 이 코가 주변이 다 세포들이 예민해져 가지고 너무나 예민하게 반응을 하기 때문에 재채기를 안 해도 되는 상황에서 자꾸 재채기를 하고 콧물을 막 흘리기도 하고 코가 막히기도 하는 이런 예민한 반응들이 나올 때, 그때 이런 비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뭐냐면 코를 축복하면서 기도하는 거예요. 내가 코를 축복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 코가 내가 축복하는 말을 들어요. 나의 뇌가 내가 코를 축복하는 말을 뇌가 들어요. 그러면 거기서 반응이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코를 저주하는 거와 코를 축복하는 거를 이 나의 코도 다 이게 알아듣고 반응을 한다는 말이지요. 여러분, 물도 우리가 저주하는 말과 축복하는 말을 들으면서 거기에 각각의 다른 반응이 나타난다고 하지 않습니까? 저주하는 말을 하면 이 물이 너무 쉽게 상해버린다는 거죠. 썩어버린다는 거죠. 그러나 축복하는 말을 하면 할수록 이 물을 이루고 있는 물의 구조가 좋게 변화돼서 우리가 그 물을 마실 때 더 맛있고 우리 몸에도 그 물을 마시면 좋은 영향을 받는다는 거지 않습니까? 꽃들도 듣고 새들도 듣고. 그런데 그 말을 내가 가장 많이 듣는다는 거예요. 내가 하는 말. 여러분, 우리 입에서 흥얼흥얼 찬송이 흘러나오면 몸이 또 반응을 하잖아요. 기분이 좋아요. 몸이 가벼워져요. 힘이 나요.
근데 괜히 짜증이 나고 화가 나고 그러면 몸이 같이 무거워져요. 제대로 움직이지를 못해요. 왜 그래요? 그 말을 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남을 위해서도 좋은 말을 해야 되지만 사실은 그게 나를 위한 길이 돼요. 그리고 하나님도 가장 기뻐하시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말이 되어진다는 얘기지요. 그럼 오늘 또 저와 여러분이 누군가를 만날 때 그 사람의 기분을 좋게 하는 말을 합시다. 그 사람 들어서 좋지 않은 말, 그거는 입에서 나오지 않도록 정말 조심해야 돼요. 내가 화가 나고 속상한 일이 있어도, 기분이 상한 일이 있어도 참으면서 내가 그 사람한테 들려주는 말을 할 때는 변화되어서 정말 분위기를 바꾸고, 그 속상한 분위기를 기쁨으로 서로 웃을 수 있는 말로 바꿀 수 있는 그런 말을 자꾸 하도록 힘쓰고 노력한다고 하면 저와 여러분이 진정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질 것입니다. 오늘은 예수님의 이 십자가를 생각하면서 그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들은 말과 예수님이 그런 말을 듣고도 하셨던 말씀을 생각하면서 나도 예수님처럼 해야지, 예수님처럼 말을 해야지, 이걸 훈련하고 이걸 본받으며 사는 하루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